안녕하세요. 이랜드몰 수지튜브의 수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프라이스 간식 4종, 치킨너겟, 치즈스틱, 핫도그, 소세지 이 4종으로 참신하고 맛있는 레시피를 만들라는 미션을 받아서 출동했습니다. 함께 가볼까요? 오시! 직원분께 도움을 좀 요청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지금 오프라이스 간식을 찾고 있는데
치즈 스틱은 어제 지금 품절이 됐는데 잘 팔려가지고 품절이 됐는데 잘 팔려가.
어떤 오프라이스 간식에 대해서 좀 자랑을 해주세요.
갑자기요?
대놓고 홍보 타임 시작!
소시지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소시지는 그냥 소시지가 아니라 오프라이스랑 목우촌이랑 함께한 소시지예요.
아, 목우촌.
100% 국내산 돈육으로 두 개 해서 3,990원. 치킨 너겟.
응.
이 치킨 너겟은 또 하림이랑 만든 거예요. 이게 핫도그는 이 그림이 이게 가짜가 아닙니다.
아, 할인. 소시지가 엄청 크네요.
간식으로, 그 다음에 뭐 야식으로.
자, 요리를 하러 도착했습니다. 핫도그입니다. 위생적으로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. 목우촌과 함께 손을 잡고 만든 프랑크 소세지예요. 하림과 함께 만든 100% 국내산 닭가슴살 치킨 너겟입니다. 인기가 너무 많아서 품절이었던 치즈스틱 저희가 구해왔어요. 드디어 오프라이스 간식 4종 한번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죠?
제가 먹어볼게요.
다 따로 찍었어요.
다 너무 간편하고 저렴하게 아이들 간식으로도 밥 반찬으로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추억의 그 맛이 그대로 나네요.